카타르랑은 같은 아시아라서 카타르랑 같은 조가 될 수가 없어요. 어? But 얘네들이랑 무조건 들어간다는 얘기야. <laughs> 근데 여기에서 제일 만만한 팀 한 팀 골라보세요. 자, 벨기에, 브라질, 프랑스, 아르헨티나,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고 만약에 또 포르투갈까지. 그나마 하, 그나마도 없다. 아, 잉글랜드요? 야, 잉글, 잉글랜드가 제일 밥이야? 스페인? 아, 스페인이 예전만 못하니까 예전만 못하니까 그래도 희망 up. 그리고 잉글랜드는 뭐 메이저 대회에선 뭐 포스 떨어지니까 만만할 듯? 뭐 이런 건가요? <laughs> 뭐 이탈리아나 포르투갈은 이겨봤으니까 어, 이겨봤으니까 아르헨티나, 아 아르헨티나 아르 중원 중원 자원이 좀 약, 약, 어, 공격만 쌤, 어, 공격만 쌤 세니까. 근데 우리 그거 모르고 덤비다가 아르헨티나한테 우리 몇 골 먹혔죠? 음, 대참사 일어났는데 그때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때 이과인한테 그냥 발리고 말이야. 그 얼마 전에도 그, 그 메시 스페셜 나오던데. 어, 한국전 <laughs> 네 골, 네 골 먹음. 네 골 먹힌 한국. 어? 그리고 맞아요. 아르헨티나 요즘 중원 좋음. 음. 그 누구죠? 로드리고 데파울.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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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지금 어, 캐리 중. 제가 보기에는 할만한 팀? 아. 갑자기 런던 올림픽에 생각이 났어. 그때 긱스 나오고 스터리지 나오고 했는데 우리나라가 이겼잖아요. 그 생각이 나서 그나마 최근 경기에서 이긴 나라가 잉글랜드니까 좋아. 자, 최상의 꿀, 최상의 우리나라가 어, 한국이 최상의 조에 들어가는 시나리오. 일단 잉글랜드, 잉글랜드. <laughs> 일단 잉글랜드. 그리고 포트 투에 어, 덴마크, 네덜란드. 나, 나는 개인적으로 스위스 아니면 <laughs> 덴마크. 약간 요런 어, 인구 천만에 약간 좀 요런 약간 어 스위스? 스위스는 샤키리국, 샤키리. 스위스. 야, 스위스 잠깐. 스위스가 미국이요? 아, 미국. 미국. 아, 근데 미국은 얘네 양악 제대로 하던데. 미국 미국이 양악 정말 잘하던데 어떡하지? <laughs> 어? 스위스 자카리아. 그리고 덴마크? 야, 덴마크는 대놓고 애들 그냥 그 뭐죠? 잉글랜드 클럽 브렌트포드 얘네가 그냥 뭐 덴마크 팀임. <laughs> 이피엘 브렌트포드 그 선수 중에 일곱 명이 덴마크 사람이야. 그래서 여기 조직력, 어, 조직력 좋음. 그래서 덴마크가 유로 때도 꽤 좋았어. 꽤 좋았어. 아, 근데 그래도 이 포트 때 고르라면은 스위스 아니면은 덴마크가 우열을 가릴 수가 없구나. 아, 봅시다. 스위스, 어, 성적 봅시다. 유럽 예선 스위스 오 승 삼 무, 골득실 열세 골. 어. 이탈리아 밀어내고 <laughs> 직행. 헐. 이탈리아랑 영 대 영 무승부. 이탈리아랑 두 번 비겼네? 미쳤다. 야, 얘네 이탈리아, 얘네 그냥 강팀 킬러네? 그리고 덴마크. 야, 덴마크 골득실 스물일곱 골. 야, 얘, 야, 얘, 얘넨 더 무서워. 구 승 일 패. 헐. 얘네는 진짜 뭐야 이거 화력 뭐예요? 다섯 골. 아, 뭐 몰도바는 뭐. 야, 근데 몰도바 얼마 전에 우리나라랑 붙지 않았어요? 그때 우리나라가 몰도바랑 친선전 해가지고 골 꽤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 대 영으로 발랐죠? 덴마크 팔 대 영으로 발랐어. 오스트리아 사 대 영. 덴마크도 센데? 아, 이거 상대적인 만만함인가? 크로아티아 골득실 열일곱 골. 러시아 제낌. 러시아랑은 영 대 영, 일 대 영 승부. 어, 이 정도면은 할만하지 않나? 크로아티아가 은근 할만한데? 크로아티아가 예전 포스가 안 나나 본데? 크로아티아 실점도 꽤 높아. 어, 슬로바키아한테 두 골 먹고. 야, 이거 어디야? 아, 실점이 얘네밖에 없구나. 어, 두 골, <laughs> 두 골밖에 없구나. 축구는 혼자가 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는 브로조비치. 자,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디가 제일 만만해 보입니까? 포트 투에서 우리나라랑 같은 조가 된다면 덴마크, 스-, 스위스, 자, 크로아티아 이 삼 파전인데 미국이요? 어, 은근히 미국을 많이 언급을 하네? 미국? 왜 우리나라는 왜 항상 미국을 왜 되게 만만하게 보는 거지? 미국 빡세지 않나? 자, 미국 현재 랭킹이 멕시코랑 동급인가? 여기 성적이 이렇게 있네. 미국 골득실 아홉 골. 어? 미국 풀리시치만 막으면 됩니다. 요즘에 미국 선수들이 유럽 진출 많이 하고 미국 축구 시장도 넓어져가지고 미국을 무시는 못해. 근데 미국이 예선전에서 지금 열한 경기에서 골득실이 아홉 골이고 두 번 졌어요. 덴마크한테, 아, 데, 아, 미국이 캐나다한테 졌고, 오, 캐나다한테 졌단 말이야? 캐나다가, 하지만 캐나다가 파나마한테 졌습니다. 지금 X가 이게 월드컵 진출한 거는 Q마크 아닌가? X는 뭐지? 아, 풀업까지 가, 간다는 건가? 최소한? 최소 풀업이구나, 캐나다는. 지금 아직 다섯 경기 남았거든요? 아, 다섯 경기 아니고 지금 팀당 열네 경기니까 세 경기 남았다. 거의 확정이란 뜻이죠. 멕시코가 삼 위인 게 놀랍네. 두 번 졌네. 이러면은 포트 투에서 멕시코를 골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같은 조에? 근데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담당 일진. 아, 만나면 발려. <laughs> 맨날 맨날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멕시코 보고 키가 작네. 어? 또 뭐야? 그리고 뭐 빅리그 출신 선수가 없네. <laughs> 별로 없네. 뭐 옛날에 옛날에 그리고 뭐야, 특유의 다혈질적인 성격으로 <laughs> 경기를 뭐 망치네. 뭐 이런 말들이 많았잖아. 근데 막상 붙어 막상 붙어서 다 졌음. 아, 그래서 멕시코는 우리나라가 얘네가 디엔에이가 십육 강 디엔에이가 있어요. 딱 십육 강까지만. <laughs> 그래서 만나면 우리나라가 일 승 제물될 확률 높음. 매우 높음. 그래서 스위스, 멕시코를 걸어다면 안 돼. 차라리 그래. 야, 미국, 잉글랜드, 미국. 여기에 자, 한국, 그리고 포트, 만약에 우리가 포트 삼에 들어간다고 치자. 어, 삼에 들어간다고 치자. <laughs> 희망적으로 봐야 될 거 아닙니까? 희망적으로. 어, 이란, 우리 다음, 다다음, 다음 달에 이란 이기고 포트 삼에 들어간다고 치자. 그 다음이 나이지리아. 페루가 이러면 어, 포트 쓰리가 아니고
터닝포인트님 슈퍼채팅 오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얘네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라이브 좀 자주 해주세요.
아, 제가 유튜브 컨텐츠 만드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생방송 많이 못하지만 짬을 내서라도 합니다.
바쁘신가 봐요.
이렇게. 어, 튀니지, 나이지리아, 캐나다, 카메룬, 에콰도르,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시아니까 안 되고요. 그리고 페루, 어, 페루, 에콰도르는 에콰도르는 여기서 빼야 되지 않나?
에콰도르는 지금 월드컵 거의 확정이야. 아, 근데 피파 랭킹이 좀 별론가? 자, 에콰도르 현재 피파 랭킹은 사십삼 위. 어, 그러면 여기다. <laughs> 피파 여기 포트 사에 에콰도르가 들어갈 확률이 높네. 그러면 에콰도르 아닌가? 아니야, 에콰도르 지금 잠깐만, 에콰도르가 네임드 누구 있지? 에콰도르에 잘하는 애 누구 있지? 에콰도르에 잘하는 선수가 있나? 에데르 발렌시아? 아, 아니, 카이세도. 카이세도. 자, 에콰도르 나라. 에콰도르 올해 스쿼드를 보면은 에콰도르에서 제일 유명한 애 비아레알의 에스투비난 이 선수. 비아레알의 왼쪽 풀백 이 선수가 제일 유명한 선수고, 그리고 중앙 수비수의 레버쿠젠의 스무 살의 신예 피에로 어, 힌카피에 힌카피에 피에로 힌카피에 레버쿠젠. 분데스리가 열네 경기에서 한 골과 일 도움. 공격 능력도 있다라는 소리죠. 근데 나이가 스무 살이고 키가 백팔십사 센티미터. 이천이 년생. 그리고 에콰도르? 그 외에는, 아, 근데 남미 선수들은 이런 몸값으로 계산을 하면 안 돼. 어, 맞아. 나 지금까지 남미 애들이 막 몸값 떨어지고 그냥 자국리그 출신 선수들이 월드컵만 오면은 애들이 무슨 막 광기에 뭐 휩싸이듯이 막 축구를 엄청 잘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일 유명한 애 뭐 카이세도, 카이세도랑, 근데 다 어려. 얘네가 다 이십 대 중반 이상이 없네. 얘네는 중간이 없네? 다 스물넷, 스물, 스물둘, 스물다섯, 스물하나, 스물. 아, 유럽 진출한 애들은 몸값이 높으니까 상단에 위치하고 또 어리니까 이런 거고, 실질적인 A매치 경력이나 이런 걸 더, 좀 더 봐야 할 필요가 있다. 남미는 안 만나면 안 되나요? 맞아. 남미는 피하자. <laughs> 남미는, 남미는 피하는 게 상책. 어, 만나면 골아파짐. 이게 왜냐면은 일본이요. 일본도 콜롬비아 만나서 네 골 먹고 털렸음. <laughs> 물론 이게 사정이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카메룬? 아, 근데 튀니지? 일 승 때문에 튀니지? 왜냐 아프리카 팀 골, 걸리는, 걸리는 게 낫고, 나이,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나이지리아가 제일 만만해 보이는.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이번에 그 네이션스 컵도 좀 별로지 않았나? 튀니지가 제일 낫나? 튀니지랑 나이지리아. 근데 튀니지는 예전에 우리나라가 월드컵 전에 평가전에서 붙었는데 진짜 영혼까지 털렸거든요. 우리나라가 그냥 정신 못 차리고. 튀니지가 만만할 수가 없는데 너무 그때 너무 털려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수긍했어. 아, 니네 강팀 인정했는데.
아, 근데 그나, 그나마 고르라면, 아, 나이지리아? 아, 튀니지. 어, 튀니지가 그나마 낫다고 생각해. 나이지리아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아, 나이지리아가 그 이헤아나초 아시죠? 그리고 뭐 은디디, 그러니까 공격이나 중원이나 좀 클래스가 높은 선수들이 꽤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 그게 좀 겁이 나. 그래서 우리나라는 제일 최상의 조, 바로 잉글랜드, 미국, 한국, 튀니지. 이러면 우리나라는 잉글랜드랑 일단 잉글랜드랑 비기고 잉글랜드 일 대 일 무승부 작전. 왜? 박지성이 어 예전에 <laughs> 한번, 한번 어 활약해 준 적이 있어서. 아, 옛날에 우리나라랑 어 비긴 적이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미국, 아 미국, 아 미국,
씨엔엔님 슈퍼채팅 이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미국
나이지리아가 걸리면 아르헨티나가 세트로 따라옵니다.
<coughs> 얕보다가 두 골 먹고 영 대 이 짐. 그리고 튀니지 피 터지게 싸움. 음. 그러다가 이 대 일로 이길 듯. 어. 이렇게 해서 일 승 일 무 일 패 이상적인 결과로 십육 강행. 이게 베스트 시나리오. 어, 베스트 시나리오. 아니면 더 베스트, 더, 더, 더 베스트. 일 차전 잉글랜드인데 갑자기 뜬금없이 우리나라가 이김. <laughs> 왜냐면 월드컵에서 잉글랜드는 이변의 희생양이었기 때문에. 이에 그 예를 들어서 코스타리카한테 <laughs> 코스타리카, 어게인 코스타리카가 될 수 있어, 한국이.